오늘도 거룩한 날 하나님 아버지의 전에 나와 십일월 온가족의 성령 충만받는 금요철야 기도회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구별하여 주신 주님, 온맘 다해 찬양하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아온 시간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게 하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 세상 살면서 지은 모든 죄를 주님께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바르게 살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웨이크업 찬양 집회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두 깨어 일어나 주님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감사와 기쁨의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성규 원로 목사님, 최영호 담임 목사님, 성령의 은혜와 은사를 부어주셔서 하시는 목양사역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고 성도들의 영적 삶을 보살피는 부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에게도 육신의 강건함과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기도로 강성해지는 인천순복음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세우신 최용호 담임 목사님, 교회와 성도들을 이끌어 가시기에 부족함 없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양육간에 더욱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받는 저희들의 마음같이 옥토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누리며 그 사랑 실천하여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 이 찬양 집회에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심을 믿습니다. 찬양을 인도하는 예수님 꿈나무 어린이와 찬양연합팀에게 또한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그냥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기쁨으로 드리오니 향기로운 제물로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정결한 마음으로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